안녕하세요. 생산원가 절감 및 굴진효율 증가를 위한 하프 블라스트 공법 발표를 맡은 전남대학교 김준하입니다. 발표는 공법 개요, 공법 내용, 공법 성능 및 결론 순서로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공법의 개요입니다. 최근 도심 대형 지하 구조물에 대한 개발 사례가 증가하고 그에 따른 필요도가 증가하고 있어 굴착 방법으로 급속 시공 및 지어 발파 공법의 개발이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지어 발파 공법 적용 시 작업시간 및 공사비 증가 등으로 인해 실제 현장에서 적용성이 저하되는 문제점이 존재합니다. 또한 도심지 인근 발파의 경우 발파 진동 및 소음에 의한 민원이 증가하여 공사기간 및 공사비가 증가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하프 블라스트 공법을 개발함으로 진동 제어 및 굴진율 향상, 급속 시공의 효과를 주므로 위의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본 제안 공법은 포약 장전 방법을 개선하여 진동 저감, 굴진율 향상, 급속 시공이 가능하며 2, 3회의 선행 천공 발파가 가능하고 기존 V컷, 실린더컷 발파 공법에도 적용 가능한 공법을 만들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프 블라스트 발파 공법이란 암반 타입에 맞춰 선행 천공 후 지보 타입에 해당되는 길이만큼 장전하여 발파하는 시스템입니다. 하프 장전 발파 시스템 시공 순서로는 천공, 장약, 발파, 벌역 처리, 장약 순서로 시공이 진행됩니다. 3번 발파 후 하는 이제 4번 발파를 잔류 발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에어 덱 발파 효과로 발파 진동 민원 지역과 1일 2회 이상 발파하는 작업 현장에 적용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제안한 하프 블라스트 공법은 도심지 인근 터파기 발파, 터널 발파, 상항공 수직구 발파, 지하공간 발파의 대부분의 기존 발파 공법에 적용 가능할 것입니다. 제안한 공법의 검증을 위해서 굴진장, 천공 타임 스터디, 발파 진동 저감률, 작업 사이클 타임을 확인하여 공법의 우수성을 검증하고자 했습니다. 기존에 적용되는 일반적인 V컷 공법 대비 하프 블라스트의 각 지표를 수치 해석 및 실험을 통해 입증하였습니다. 굴진장 및 진동 저감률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일반 공법 대비 제안 공법의 발파 효과를 비교하였고, 천공시간 및 작업 사이클 타임은 2차선 도로터널 기준 작업시간을 기준으로 검증하였습니다. CMS 스캐너 및 발파 진동 계측기 등을 활용하였고, 1라운드 발파 굴착 시공시간을 측정하였습니다.
공법 성능 평가를 위한 비교군으로서 일반 V컷 공법을 적용한 시험 발파 패턴 설계를 다음과 같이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하프 블래스트 공법 시험 발파에 대한 패턴 설계입니다. 두 설계의 차이로는 막장면을 위에서 본 AA 단면을 보시면 천공이 하프 블래스트 같은 경우 1회에 약 3.8m의 천공장을 한 번에 모두 천공하여 작업을 하는 것이 차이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3D 스캐너를 활용한 발파 전후 굴진장 분석으로는 장비로는 이제 라이카사의 노바 MS50을 사용하였고 분석 프로그램으로는 3D Reshaper 프로그램을 사용하였습니다. 총 12회에 대한 발파 굴착을 모델링하였습니다. 발파 전 막장면과 발파 후 굴착면에 대한 스캐닝을 각각 실행하고 발파 전과 후 메쉬 모델을 병합하고 여굴과 미굴을 제외한 굴착량을 구하기 위해서 설계 단면 모델과의 병합을 통해 발파 굴착량 모델을 잘라내고 굴착량의 부피를 구하였습니다. 그 후 발파 설계 단면으로 나눠줌으로써 발파의 평균 굴진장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굴진장 분석 결과입니다. 분석 결과로 일반 발파 대비 하프 블래스트 공법 적용 시 최소 10.6%, 최대 13.5%의 굴진율을 증가하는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으로 천공 타임 스터디를 분석하였습니다. 한 공장의 일반 발파 64공, 그리고 하프 발파는 70공에 대하여 천공 타임 스터디를 진행하였고 총 7회의 천공 시간을 비교하였습니다. 2회의 일반 발파와 하프 발파의 평균 천공 시간을 비교하였습니다. 천공 준비 시간에 해당하는 이제 비트 교환이나 장비 이동, 천공 작업 준비 등은 이제 평균값을 각 공법에 동일하게 적용하였습니다. 천공 시간 분석 결과입니다. 결과로 2회의 일반 발파 공법의 천공 시간으로는 147분, 하프 발파의 천공 시간으로는 117분으로 일반 발파 대비 25%의 천공 시간을 단축하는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으로 굴착 사이클 타임을 분석하였습니다. 굴착 사이클 타임으로는 마킹, 천공, 장약, 발파, 버력 처리, 스케일링 작업 시간 순서이며 각 시간을 분석하였고 일반 발파 2회, 하프 발파 5회에 대한 시간을 측정하였습니다.
굴착 사이클 타임 분석 결과입니다. 2회의 일반 발파 평균 굴착 시간이 447분으로 측정되었고, 제한 발파 평균 굴착 시간이 398.2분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일반 발파 대비 약 10.9% 정도 시간 단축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진동 저감 효과를 분석하였습니다. 최대 지발당 장약량 11.25kg으로 발파원에서 100m에서 237m 이격하여 발파 진동 계측기를 설치하고 동일 위치에는 동일한 진동 계측기를 설치해 측정하였습니다. SV1, 미니메이트 플러스 등 합쳐서 총 10대의 계측기를 운용하였으며 총 6회 발파로 일반 발파 2회, 하프 발파 2회, 잔류 발파 2회를 각각 진행하였습니다. 총 46개의 진동 데이터를 획득하고 PPV 값을 적용하였으며 95% 신뢰도의 자승근 및 3승근 회귀 분석식을 도출하였습니다. 분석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발파 작업을 진행하는 최소 이격거리 100m 지점과 발파원과의 굴착 작업이 진행되는 최소거리인 20m의 예상 진동값을 일반 공법과 제한 공법의 진동 저감률을 비교하였습니다. 일반 발파와 하프 발파를 비교하였을 때 20m와 100m의 이격거리의 진동 예측값은 약 20% 감소하는 것을 보였으며, 일반 발파 대비 잔류 발파를 비교하였을 때는 20m와 100m 이격거리의 진동 예측값이 25% 정도 감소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하프 발파의 경우 일반 발파에 비해 초기 진동값이 낮고, 잔류공 발파의 경우 일반 발파에 비해 진동 감쇄율이 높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수치 해석을 이용한 하프 블래스트 발파 공법의 특징을 적용하였습니다. 하프 발파 공법의 현장 검증 데이터를 바탕으로 발파 효과를 검증하기 위하여 AUTODIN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신발 영역 및 외곽 영역 파괴 거동을 분석하였습니다. 3.6m의 장공 발파 해석 모델링을 적용하였고, 천공경 45mm, 에멀전 폭약 32mm 직경을 적용하였습니다. 하프 발파 및 잔류 발파의 압력 및 입자 속도를 분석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해석 결과로 발파 압력 및 입자 속도는 하프 발파에 비해 잔류 발파가 더 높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였고, 폭약 기폭 시 발생한 가스가 막장과 공조로 분산되어 더 낮은 값을 보이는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또한 외곽부 17mm 정밀폭약을 사용하여 하프 장전 공법 적용 시 파쇄 여부를 또한 확인하였습니다. 해석 결과 외곽부 정밀폭약 사용 시 파쇄되는 것을 확인하였고, 일반 도로 터널 현장의 하프 장전 발파 공법 적용 가능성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공법 성능 및 결론입니다. 최대 20% 이상의 진동 저감 효과, 14% 이상 굴진율 증가 효과가 있으며, 발파 굴착 공정 단축 효과로 천공시간 25% 이상 감소, 굴착시간 11% 이상 감소 효과가 있었습니다. 1일 작업 사이클 타임 초과 위험으로부터 안전하였으며, 진동 제어, 굴진장 증대, 공기 단축 및 공사비 절감이 가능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지보 타입별 전체적인 공기 단축 효과를 다음과 같이 확인하였습니다. 터널 현장 1km 한 달 25일 작업 1일 2발파 기준 시 4타입에서는 1.3개월 단축, 5타입에서는 1.6개월 단축, 6타입에서는 2개월 단축 가능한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제안한 공법에 대한 결론입니다. 터널 굴착 V컷 적용 현장의 지보 패턴 1에서 6타입 적용 가능성을 확인하였으며, 굴진율 평가 결과 평균 10.2% 증가, 천공시간 일반 발파 147분, 하프 발파 117분으로 약 25% 단축, 굴착 사이클 타임 일반 발파 447분, 하프 발파 398.2분으로 약 10.9% 단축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발파 진동 분석 결과 발파원으로 이격거리 20m에서 20m, 100m 모두 20% 이상 진동 감소가 된 것을 확인하였으며, 수치 해석 결과 또한 잔류 발파, 하프 발파, 일반 발파 순으로 발파 압력 및 입자 속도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